충청북도가 엠브이 및 응용제품 배터리 안전성 평가 기반 구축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본 사업은 엠브이용 배터리 안전성 검증을 지원해 화재 예방과 안전성이 확보된 배터리 산업의 활성화를 위한 사업입니다. 이번 선정으로 충청북도와 청주시는 이차전지 소부장 특화단지를 중심으로 국내 최고 수준의 이차전지 클러스터를 구축할 수 있게 됐으며 이차전지 value chain 전주기를 원스톱으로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북도는 영동진천 고속도로 연계 지역개발 기본구상 연구용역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연구용역은 영동진천 고속도로와 연계한 교통 물류 등 입지적 장점을 극대화해 충북의 산업과 관광개발 등 중장기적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주요 내용은 주변 지역 현황 및 자원조사와 도내 중남부 지역개발과 연계한 중장기 비전 및 미래상 제시, 연계발전 종합 마스터플랜 수립 등입니다. 충북도가 시군 경쟁력 강화산업 육성 사업을 통해 시군 경쟁력 강화산업 분야 앵커기업 스물두 곳을 최종 선정하고 본격적인 지원에 나섭니다. 본 사업은 도와 열한 개 시군이 함께 기술개발 사업화를 지원하기 위해 추진 중입니다. 기술개발 지원을 통해 기술 및 제품 서비스 개발을 지원하며 사업화 지원을 통해 기업 컨설팅과 마케팅, 환경 공정 개선 등 시장 경쟁력 확보를 위한 맞춤형 지원을 제공합니다. 특히 올해 시군 경쟁력 강화산업 육성 사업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위축된 경제 상황을 고려해 시군 단위 중소기업 부담을 경감시켜 지역 중소기업의 참여를 활성화했습니다. 충북도는 총 백오십사 곳의 사전투표소를 설치하고 운영합니다. 제팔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일에 투표를 할 수 없는 유권자는 별도의 신고 없이 신분증을 지참해 가까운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 한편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격리 의무에 따라 사전투표 이틀째에 일반 유권자가 퇴장한 이후 별도로 이뤄지며 임시기표소는 운영되지 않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주 중앙탄면 용전리에 설립되는 고등학교 교명을 공모합니다. 충주교육지원청은 내년 삼월 일일 개교 예정인 가칭 용전고등학교의 교명을 다음 달 삼 일까지 공모합니다. 기존 학교명과 겹치거나 혐오감을 주는 속어는 사용할 수 없으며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일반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괴산군은 중부 내륙선 철도역이 들어설 연풍면의 조령산 줄기에 등산객 유치를 위해 김홍도 숲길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괴산군은 연풍면 삼풍리에 김홍도 걷던 길을 조성했으며 길 가장자리 토담에는 그의 작품 스무 점을 본떠 만든 조형물을 설치했습니다. 청주 미세먼지 주요 발생원 가운데 하나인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미세먼지 차단숲이 조성됩니다. 청주시는 오창과학산업단지 일 헥타르와 오송생명과학단지 영 점 오 헥타르 등 두 개 지점에 미세먼지 차단숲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제십팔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자원활동가 짐프리를 모집합니다. 자원활동가 짐프리 모집은 영화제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접수로 진행되며 최종 선발된 짐프리는 사전 교육과 발대식을 거쳐 영화제 기간 현장에서 활동하게 됩니다.